핫! 춤추는 마을 제오 화 정릉과 그 이웃 마을 교수단지. 핫! 아리랑 고개 넘고 정릉 아리랑 시장을 지난 후 조금은 가파른 언덕을 올라오니 주택들과 아파트들을 아우르는 널따란 동산을 뒤로 하고 아담한 기와 대문이 하나 서 있는데, 하, 이곳이 그 조선 초대 임금 태조의 계비 강씨의 무덤인 정릉이렸다. 헛! 입장료 천 원을 내고 정릉에 들어서니 우리나라 나무 소나무들이 피톤치드 향을 확 확 내뱉으며 나를 반기네. 아, 이곳은 진정 우리나라 전통 무덤이렸다. 헛! 왜냐고? 우리나라 유적지들마다 꽂혀 있다는 일본 소나무는 한 그루도 없이 아름답게 좌곡선, 부드럽게 우곡선, 그림처럼 하늘 향한 소나무들이 버드나무, 참나무, 웬간 나무들과 함께 어우러져 춤을 춘다. 한많은 계비강씨 품에 안아 달래주듯 너울 너울 춤을 춘다. 하, 이 무덤자락이 그 자체로서 하나의 계곡이자 언덕인 바, 나무들 사이로 나 있는 오솔길 따라 걷다 보니 온몸에 땀이 송송 맺히는 한 시간짜리 등산 코스이기도 한데, 그렇게 넉넉히 한 시간을 돌아오니 재실이라는 건물이 나오는데, 하, 이곳이 조선시대에는 일종의 도서관이었다는 것을 그 옆에 오백 년도 더 산 버드나무가 알려준다. 정릉을 들고 들어갔었던 귀화문으로 다시 나오니, 하, 이것은 언제 때 지어진 집들인가? 천구백육십 년대의 서울의 모 대학 교원들이 주택조합을 만들어서 조성한 주택단지 교수단지가 나를 부른다. 살던 대로 살고자 아파트 단지로의 개발을 거부한 이곳 주민들은 매해 봄마다 집집마다 대문을 활짝 활짝 열어놓고 자신들의 정원이 얼마나 예쁜지 뽐을 내며 사람들을 반기는 동네의 축제, 일명 정원축제를 벌이오니 혹여 정릉에 나들이 오신 분들은 이곳 교수단지 또한 꼭 한번 둘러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얼싸!